탄젠트 무시하지 말라고 얘들아. 탄젠트. 탄젠트 무시하면 안 돼. 십구 번. 자, 십구 번 보세요. y는 이분의 일의 탄젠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된다. 자, 탄젠트는 최대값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없어. 최소값 있어? 없어. 주기. 그래. 오메가가 얼마야? 삼이지. 그럼 탄젠트의 주기는 얼마라 그랬었지?
파이.
파이라 그랬었지? 주기 어떻게 구한다고? 절대값 오메가분의 이 파이. 삼백육십 도 한 바퀴 도는데 얼만큼의 빠르기로 돕니까? 그게 한 주기라는 걸 얘기하는 거라고. 그럼 주기가 얼마가 나와요? 파이분의 이 파이니까 얘는 이 초 걸린다는 뜻이야. 이만큼의 빠르기로 한 사이클을 돌고 있다라는 거지. 됐어요? 그럼 점근선도 있겠네, 얘는. 점근선. 원래 탄젠트 x의 점근선이 얼마였었지? 이 x가 뭐일 때가 정의가 안 됐었지? 외워야 돼 이거 얘들아. 이분의 홀수배. 그러니까 이엔 플러스 일 파이가 되는 아이들이 바로 점근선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 그치? 그럼 봐봐. 얘. 얘가 뭐가 되면 돼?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라는 아이가 이 점근선으로 표현되는 x값이 무엇입니까? 라는 걸 써주면 되겠지? 그치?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인가? 그럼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니까 얘 넘기면 얼마가 돼? n파이 플러스 파이인가? 그게 삼 엑스가 되지? 그럼 점근선의 좌표가 뭘라고 표현하겠어? 삼분의 n 플러스 일 파이배가 된다. 그럼 삼분의 정수배가 그냥 되는 거겠지 이거는. 그래서 n 플러스 일을 그냥 이렇게 써줘도 상관없겠네요. 삼분의 n파이가 된다. 삼분의 n파이가 될 때마다 점근선이 계속 쫙 찍히는 형태로 나오겠네. 맞아요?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그래서 그래프 그리면 뭐 어떻게 나오겠어? 그래프 그리면은 점근선의 기준으로 삼분의 n파이니까 모양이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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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뭐 이런 모양으로 쫙 나오겠네. 슉, 슉. 그래서 점근선의 그래프가 삼분의 n파이부터 시작하니까 영부터 시작을 하겠지 얘들아. 점근선이. 얘는 점근선이 영부터 시작을 하네요. 그쵸? 어, 그런 식으로 우리가 점근선까지 표시해가면서 그리면 되는데 뭐 그렇게까지 디테일하게 그릴 필요는 없고 여기서는 점근선의 그래프가 저렇게 된다라는 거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 됐어요? 자, 그 다음 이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번. 이십 번 같은 거 이제 내가 안 해줘도 되겠지.
네.
그치? 이십일 번 볼까? 거꾸로 나온 걸 볼까요? 이제 거꾸로 나온 거. 자, 이십일 번 좀 보도록 할게요.
삼십일 번 번.
이십일 번.
호석이는 사이클이 열한 시 반까지는 죽어 있다가 지금 이 시간 되면 이제 살아나 항상. 내가 항상 관찰하고 있거든 너네. 그리고 저기 누구지? 누구더라? 아닌가? 아니구나.
네.
다른 아이들은? 어, 유창이가 아침에 왔을 때 확 하고 있다가 지금 이 시간 되면 거의 죽상이야 표정이.
저요.
항상 그래. 항상 이게 그 사이클이 있어. 그리고 우리 저기 무슨 생각을 준영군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
준영이 오늘
표정이
어쩔 땐 딱따구리 짓 하고 있고.
그래 넌 떠들어라. 한번 들어줄게. 한번 들어는 주마. 약간 이런 표정이거든. 준영군 그래 들어는 줄게. 떠들어봐 어디 한번. 무슨 표정인지 모르겠어. 자, 거꾸로 나온 걸 보자. 이십오.